안녕하세요. 엄마 뭐였지? Hello Singapore. 안녕하세요. Hello Singapore의 제이미입니다. 어, 엄마 여길 봤어. <laughs> 여길 봐야 돼. 안녕하세요. Hello Singapore의 제이미입니다. 아이들이 아파서 그동안 영상을 아무것도 못 찍다가 드디어 이제 건강해져서 제가 다시 영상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제 채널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제 채널은 크게 두 가지로 분류될 거예요. 하나는 싱가포르 여행자들을 위한 꿀팁인데요. 예를 들어서 센토사에 가셔서 롯지를 많이 타시잖아요. 한낮에 타면 롯지를 타고 내려와서 다시 올라갈 때 스카이라인을 타고 다시 올라가시잖아요. 만약에 한낮에 타시면 뙤약볕을 맞고 너무 덥습니다. 그런데 한 여섯 시쯤 타시면 정말 좋아요. 해도 뉘엿뉘엿 지고 있고, 어, 롯지를 타고 내려오면 바로 뒷부분이 실로소 비치거든요. 실로소 비치에 지는 석양이 또 그렇게 멋있을 수가 없습니다. 보통 실로소 비치의 석양은 아, 달마다 좀 틀리긴 하는데 일곱 시에서 일곱 시 삼십 분 정도에 져요. 그럼 여섯 시에 오셔서 롯지를 한 세 번 정도 타시고 실로소 비치에 가셔서 멋진 석양을 보시면 덥지도 않고 석양도 보고, 그리고 또 스카이라인을 타고 올라가다가 뒷 배경이 석양이기 때문에 사진을 셀카를 찍어도 너무너무 멋있게 나옵니다. 그런 소소한 팁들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어, 여행지에 대해서 제대로 모르면 그냥 겉 핥기만 하고 가는 식이잖아요. 예를 들어서 차이나타운 가서 뭐 기념품 사고 구경하고 그게 끝일 수도 있지만, 차이나타운의 역사나 아니면은 꼭 알아둬야 될 건물들이나 그 속에 깃들여진 어떤 이야기나 그런 것들을 알고 가시면 훨씬 더 유익한 여행이 되겠죠. 그런 것들 소개해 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관광객들은 잘 모르고 현지인들만 잘 아는 장소나 아니면 음식점이나 그런 것들을 소개해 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큰 부류 중에 또 한 가지 부류는 싱가포르 이민 생활에 대한 정보들을 서로 나눌 거예요. 어, 싱가포르에 살아서 좋은 점은 다양한 문화를 접할 수 있다는 건데요. 그리고 싱가포르에 어, 무료로 문화 생활을 접할 수 있는 것도, 문화 행사를 접할 수 있는 것도 굉장히 많거든요. 다양한 이벤트들도 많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문화적인 다양한 이벤트들도 소개시켜 드릴 거고, 그리고 싱가포르 사시면서 어, 필요한 소소한 정보들, 예를 들면 어떻게 하면 포인트를 이용해서 그걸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는지, 전기회사를 바꿔서 전기요금을 세이브할 수 있다던가 그런 정보들을 나눌 거고요. 그리고 싱가포르이 너무 작아서 한 일, 이 년만 살면 너무 지루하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싱가포르 구석구석에 또 재밌는 곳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구석구석 찾아서 재밌는 것들 한번 찾아보고요.
그리고 저의 싱가포르 생활 일상에 대한 브이로그도 올리고, 그리고 싱가포르 주변국들의 여행에 대한 브이로그도 올릴 계획입니다. 수많은 여행 꿀팁과 싱가포르 이민 정보를 나눌 계획이니 구독과 알람 클릭하시고 알찬 정보 받아보세요.